화면 조금 작아서 안 보이죠? 본인들 책 보면 돼요. 그럼 B의 대응점은 도형 두 개가 똑같은 거지? B의 대응점은 점 누가 된다? H가 된다. 둘이 똑같은데 찾는 얘기예요. 점 J의 대응점은 J가 어디 있어요? 자, 여기 있지? 그럼 얘랑 똑같은 점 얘야 얘기인 거죠. 점 누가 된다? D가 된다. 자, AD의 모서리 AD. AD의 모서리는 누구랑 같다? GH랑 GJ랑 같다. 자, KA의 대응하는 모서리 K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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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, 그쵸? KL 요거랑 대응하는 모서리 누가 된다? EF가 된다. 자, AD, ADFC, ADFC. 자, ADFC 요거 뒤에 있는 거죠? 얘랑 대응하는 면은 얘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자, 면 G, J, I, L이 된다 이 얘기인 거지. 그 다음에 HKLI, HKLI. 자, 여기랑 대응하는 면 어디가 돼요? 여기가 되겠지? 응. 그러면 면 누가 된다? CBEI가 된다 얘기인 거예요. 대응하는 면은 똑같은 면 찾아줄래? 둘이 쌍둥이야. 둘이 똑같은 점하고 면하고 꼭지점 찾아줄래? 이 얘기인 거예요. 자, 얘는 그러면 닮음 누구랑 누구랑 닮음이야? 닮음은 크기만 다른 것 뿐이지 둘이 똑같은 애란 얘기인 거예요. 그럼 누구랑 누구랑 닮음이에요? 얘랑 얘랑 닮음이라는 거 알 수 있죠? 자, 그럼 여기다 좀 쓸게요. 얘는 사각형 누구? D, G, E, F랑 닮음이야. 닮은 기호는 이렇게 갈고리 모양이에요. 누구랑? 사각형 Q, Q, T, S, R이랑 닮음이야. 자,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과 여기 삼각형이 닮음이죠? 삼각형 누구? H, I, J랑 닮음이야. 삼각형 누구? K, M, L이랑. 그 다음 누구랑 닮음이에요? 너랑 나랑 닮음이야. 삼각형 A, B, C랑 삼각형 누구? N, O, P랑 닮음이야. 얘기인 거예요. 됐죠? 다음에 자, 항상 닮음이 될 수 있는 것들. 항상 닮음이 될 수 있는 것들은 누가 된다? 두 정. 정은 무조건 닮을 수밖에 없어요. 정. 그 다음에 원. 원도 항상 닮을 수밖에 없어요. 원은 동그랗죠. 자, 두 마름모. 마름모는 다를 수 있지. 자, 이렇게 생긴 마름모가 있을 수 있고요. 이렇게 생긴 마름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릅니다. 자, 두 직사각형. 그치? 자, 얘도 어떻게 돼요? 될 수가 없죠. 직사각형도 이런 직사각형이 있을 수 있고 이런 직사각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그치? 부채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긴 부채꼴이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생긴 부채꼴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안 된다 이 얘기인 거죠. 자, 그 다음에 두 정육면체. 정은 무조건 다 닮음이 될 수 있어요. 왜냐? 면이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. 두 정육면체는 가능하다. 자, 얘는 대형변이 EH 대형변은 ADH. 자, 그럼 요거는 뭐냐면은 EH잖아. E하고 H의 대형변은 똑같은 AD란 얘기인 거예요. 그럼 얘는 맞아요, 틀려요? 맞죠. 닮은 두 평면도형의 넓이는 항상 같다. 어겠어? 닮았으니까 둘이 넓이가. 그럼 조그만 거 이렇게 큰 거 그려볼게. 자, 여기 밑변이 4고 여기가 2예요. 여기 밑변이 8이고 얘는 4야. 넓이가 같아요? 크기가 다르긴 하지만, 응? 닮음은 얘기할 수 있어. 하지만 넓이는 다르다. 자, 넓이가 같은 두 직사각형은 닮음이다. 넓이가 같을 순 있죠. 자, 2하고 4, 1하고 8. 좀 더 길게 그려야 되나? 그치? 그럼 둘이 닮음이 될 수가 없지, 이렇게 되면. 그래서 둘 다 될 수가 없다 얘기인 거예요.